자, 보겠습니다. 예, 무슨 자리인지 볼게요. 동사 자리인지 무슨 자리인지 아닌지. 당신의 몸은 사용합니다. 이 에너지를. 왜 사용하는지 궁금하죠? 뭐 하기 위해서? 새로운 세포를 만들기 위해서. 해석상 뭐뭐 하기 위해서 목적의 의미를 가지는 부사적 용법의 to부정사가 필요하죠. 그래서 답은 to부정사입니다. 알겠어요? 넘어갑니다. 2번. 이거 볼게요. 자, 이러한 기관들은 결정했습니다. 뭐 한다고? 그것이 볼펜이 필요하다고. 우주 캡슐화를 사용할. 자, 그러면 그것이 필요하다. 볼펜은 어떤 펜? 쓸 펜이죠. 이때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앞에 있는 명사를 뒤로 보내보라고 했죠. Write a ballpoint pen이냐? Write with a ballpoint pen이냐? 그 펜을 가지고 쓰는 거기 때문에 with이 필요하다고 했죠. 그래서 일일이 다 써줬습니다. 그때 선생님 펜은 with를 써줘야 되고 종이는 on을 써줘야 되고 친구는 뭐 talk to, talk with 이렇게 기억나시죠? Play with 다 써줬어요. 3번 볼게요. 가끔 여러분 by ing는 방법이나 수단을 나타내는 부사기 때문에 만약 by reading the first and last few paragraphs 이게 나오게 된다면 또 주어가 와줘야 돼요. 여기까지 하고 끝난 다음에 또 주어가 나줘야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하면서 해석은 좋죠. 첫 번째와 마지막 몇 줄을 읽음으로써, 그죠? 뭐 우리는 뭐 할 수 있다 또는 그것도 도와줄 수 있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아니죠. 바로 동사가 나오잖아요. 다시 말해서 이 부분이 문장의 주어가 되어야 돼요. 문장의 주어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은 뭡니까? 동명사나 to부정사나 그런 것들이잖아요. By ing가 오면 안 됩니다. 앞에 있는 것은 어떤 부사적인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또 주어가 필요해요. 이러한 것은 도와줍니다. 본문의 그런 main point를 잡는 것을, 캐치하는 것을 도와줍니다. 그 다음, 자, 그들은 큰 소리로 왕을 비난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길을 깨끗하게 하지 않은 것 때문에. 자, 그러면은 for라는 전치사의 목적으로 동명사가 쓰였는데 부정을 나타낼 때 어떻게 한다? 동명사의 부정은 앞에서 하죠. 다 맞춘 것 같아요. 5번 보겠습니다. 5번 같은 스타일도 잘 나오는데 보시면 아까 내가 by ing가 어떤 방법이나 수단이라고 알려주긴 했었지만 원래 by가 전치사기 때문에 목적어로 동명사도 올 수 있고요. 명사도 올 수 있어요. 근데 뭐가 중요하냐면 보시면 이게 어떤 뭐 이렇게 추출하다는 뜻이 있어요. 근데 물을 추출함으로써, 빨아들임으로써 더 토양에서 깊은 층에서 이 물이라는 게 목적의 성질을 가지잖아요. 다시 말해서 자, 그러면 이게 동사의 성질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동사의 성질. 그러니까 전치사의 목적어이기 때문에 명사의 성질이 있어야 되고요. 동시에 동사의 성질도 있어야 돼요. 그게 바로 동명사라는 거죠. 이런 스타일도 잘 나옵니다.
6번 볼게요. 6번 은근히 틀렸더라고. 자, 볼게요. 자, 그녀의 말에 따르면 이제 문장의 주어가 나올 차례니까 주격은 I인데 그래서 I를 쓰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잘 생각해 보시면 I가 나왔다면 going이 아니라 뭐 go to 이렇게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쵸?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의대에 가는 것은 뭐합니다? 또 다른 A입니다. 내가 말을 듣지 않는 또 다른 A입니다. 이때 가는 게 누구야? 나야. 그러니까 문장의 주어가 지금 동명사가 쓰인 상황인데 의미상의 주어가 필요한 상황이에요. 내가 의대에 가는 것 이 뜻이에요. 그래서 의미상의 주어를 어떻게 표현하는지 알아야 푸는 문제죠. 바로 소유격이나 목적격인데 내가 말했듯이 문장의 주어로 쓰일 때는 또 소유격밖에 안 씁니다. 만약에 me냐 my냐를 혹시나 물어본다 하더라도 my가 답이에요. 7번 볼게요. 이건 여러분 나왔던 문제죠. 이건 틀린 사람 반성하세요. 사람들은 단지 신경 씁니다. 뭐에 대해서만? 신발이 그들을 어떻게 보이게 할지만. 자, 보시면은 명사절 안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는데 이게 무슨 동사입니까? 사역동사죠. 사역동사는 원형을 취하잖아요. 그래서 답은 look. 이거 틀린 사람은 아예 수업 지금 기억 못 하는 거예요. 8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약간 비슷하게 나왔었어요. <clears throat> 치아 뽑는 거. 자, 나의 딸은 자, 로스쿨 졸업생인데 자, 계획을 했습니다. 약속을. 기억나시죠, 여러분? 약간 변형해가지고 나왔었어요, 책에. 어떤 약속? 그녀의 사랑니를 뽑을 약속. Final exam 끝나고 나서. 비슷한 문제죠. 똑같은 문제일 수도 있고요. 자, 그러면은 to부정사가 지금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였는데 이때 이게 뭐 사역동사잖아요. 사랑니를 뽑는다라고 했을 때 그죠? 사랑니 입장에서는 뽑히죠. 문장에서 목적어가 사물이 나오게 되면은 둘의 관계가 수동인 경우가 많고 PP를 취한다고 했어요. 기억나세요? 똑같은 문제 나왔었죠, 여러분. 9번 보겠습니다. 9번을 여러분 이제 어떤 거냐면요. 피하세요. 여러분 이거 if you can은 부사절로서 삽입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없다고 보세요. 당신이 할 수 있다면 문장 맨 앞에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피하세요. 뭐 하는 것을? 자, 밖에 나가는 것은 어떤 날에 어떤 꽃가루의 어떤 수가 높을 때 뭐만큼 이렇게 건조하고 바람이 부는 날씨처럼 이렇게 할 때. 자, 아무튼 여러분 피하세요. Avoid는 메가펩스에서 MEGA 할 때 A가 avoid죠. 동명사만 취하는 애예요. 알겠어요? 이 삽입을 이제 몰라서 좀 삽입을 시켜가지고 좀 헷갈리게 만드는 겁니다. 알겠죠? 넘어갑니다. 10번. 자, 보겠습니다. keep이 목적으로 뭘 취하냐 이 말이죠. 당신이 목표에 가까울 수도 있습니다. 그죠? 몇 개의 푸시업을 당신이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목표에 도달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압니다. 뭐 한다면? 당신이 계속해서 그걸 한다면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을 연속해서 할 수 있는 것을 증가시킬 수 있을 것이라는 것을 압니다. 이때 여러분 이제 keep이라는 동사가 목적어로 뭘 취하냐죠?
To ing 하면 ing. Keep은 ing였죠. 또 반대말은 quit. 메가펩스 외적으로 외울 것이 admit, deny, keep, quit. 그 다음에 consider, practice가 있었죠. 기억나십니까? 그 문제였고요. 근데 consider 방금 나왔죠? Consider는 목적을 취한다? ing 취한다. 그래서 ing. 자, 뭐 하기 때문에 다이어트 소다의 그 몸무게를 빼는 그런 혜택이 의문사항이 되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고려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귀중한 그런 탄산수를 완전하게 포기해버릴 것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뭐뭐 해야 할 것을 고려하다니까 ing 맞죠? 그 다음 보겠습니다. Stop은 to가 나왔을 때는 뭐뭐 하기 위해고요. Stop ing는 뭐뭐 하는 것을 뭐뭐 하는 것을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이 말이었죠. 당신의 머리는 멈춥니다. 성장하는 것을 더 일찍 무엇보다 당신의 몸의 나머지보다. 머리가 계속 커지면 좀 웃기겠죠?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기 때문에 growing이 됩니다. 그 다음 자, to wear냐 wearing이냐인데 afford는 목적어로 to만 취하는 애예요. 그래서 우리가 미래동사 쪽에서 외웠습니다. 이게 끝이에요. 넘어갑니다. 14번. 이거는 숙어로 외웁니다. spend 시간 ing라고 해서 동명사의 관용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그냥 암기. 근데 이거는 이번 책에서 나오진 않았지만 중학교부터 많이 나왔던 거라서 그냥 냈어요. 오케이, 10번 보겠습니다. 무슨 자리인지 볼게요. 자, 비록 우리가 365일을 1년이라고 부르지만 지구는 태양 주위를 움직이지 않습니다. 365일 동안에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뭐합니다? 365일 5시간 48분 46초가 걸립니다. 뭐 하기 위해서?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해석상 뭐뭐 하기 위해서 목적이 필요하기 때문에 to부정사. 이게 무슨 자리인지를 먼저 알아야겠죠, 우리가. 16번 보겠습니다. Help가 목적어로 뭘 취한다고 외웠어요? 여러분, help가 돕다의 뜻일 때는 help가 돕다의 뜻일 때는 뭐 한다고 했어요? 원형이나 to를 취한다고 했었죠. 근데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게 cannot help ing라는 관용어가 있는데 이때 help는 돕다가 아니라 막다의 뜻이라고 했죠. 둘 중에 뭔지 생각해 봤을 때. 근데 얘는 cannot으로밖에 안 쓰여요. can이잖아요. 돕다는 뜻이라는 거죠. 그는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필수적인 것이라고. 자, 그는 심지어 말했습니다. 페이스북이 도울 수 있다라고. 테러를 뭐 할 수 있다고? 멈추는 걸 멈추는 걸 도울 수 있다라고. 돕다의 뜻이죠. 원형이나 to니까 답은 원형.
오케이? 여러분이 이 숙어를 외웠기 때문에 낚시를 당하는 거예요. 안 외웠으면 안 걸리죠, 오히려. 근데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도 나오니까요, 당연히. 그 다음 17번은 뭐냐면요. 이게 보세요. Keep A from B가 있고요. Keep A from B가 있고 keep 목적어, 목적 보어에 형용사가 오는 게 있어요. 그때 형용사가 ing로 pp가 많습니다. 이때 이게 맞다면 이거는 유지하다의 뜻이고요. 이게 맞다면 막다의 뜻입니다. keep이 해석이. 그래서 해석을 봤을 때 우리의 마음이 어떤 그 분산되는 것, 집중력을 잃어버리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떤 신의 어떤 이름이든지 반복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편안함을 느끼는 신. 막는 거죠, 해석상. 그래서 from이 필요합니다. 이해돼요? 이거는 둘 다 어법에 맞는 표현이에요. 해석으로 풀어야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3점짜리죠. 18번 보겠습니다. 그것은 모든 상황을 다루어 줍니다. 자, 여러분 from A to B 들어봤죠? From A to B. From A to B 구문이에요. 여러분 이거 초등학교 때도 나왔던 거, 중학교 때도 나왔었던 거죠. 보트와 오두막집, 텐트를 서둘러서 짓는 것에서부터 어떤 낚싯줄이 없이 물고기를 잡는 것까지의 모든 상황을 다룹니다. 이 말이에요. From A to B에서 이 from과 to는 다 뭐예요? 전치사예요, 전치사. 그래서 전치사가 목적어를 취해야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catch가 아니라 catching이 답인데 어떤 학생들은 to catch를 catching으로 바꿨어요. 그냥 의도를 판단 못한 거죠, 어떻게 보면. 19번에서 object to ing라고 숙어로 외우는데 이게 전치사 to기 때문에 ing를 취합니다. 이거는 이제 의미상의 주어죠. 의미상의 주어는 his니까 나는 그가 거기에 가는 것을 반대한다. Objection to ing 이렇게 해서 뭐뭐 하는 것에 대한 반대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히포크라테스는 뭐뭐라고들 합니다. 자, 이거는 말해주는 시점은 현재죠. 뭐 히포크라테스 선서를 썼다고 합니다. 이거는 뭡니까? 쓴 것은 과거죠. 시제가 일치하지 않죠. 그래서 완료 to부정사인 to have pp. 기억나시죠, 여러분? 21번 보겠습니다. 21번 문장은 자, 볼게요. For years잖아요. 여기는 원래 시제가 현재, 다시 과거 완료죠. 과거 완료. 과거 완료였고요. 얘는 과거였죠. 그것이 그곳에 수년 동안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to have pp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게 답입니다. 원래 문장은 뭐였냐면요. 이거였어요. It seemed that it had been there 이런 식이었다가 이때 이때 it은 뜻이 없는 it이에요. 근데 이때 it은 뜻이 있습니다. 그것이란 뜻이에요. 이런 게 좀 헷갈리죠. 이게 앞으로 갔어요. 또 it이 되죠. 그 다음 that을 빼고 시제가 일치하지 않으니까 to have pp가 된 겁니다. 알겠어요? 약간 어려운 스타일. 21번 같은 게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자, 25 보겠습니다. 자, 기차의 휘슬은 보입니다. 뭐 하는 것서 더 높은 음을 가진 걸로 보입니다. 그러면 보이는 것도 현재고 가진 것도 현재죠. 일치하기 때문에 to부정사.
자, 그는 주장했습니다. 과거죠. 뭐 했다고? 해외에 있었다라고. 그럼 주장한 게 빨라요? 있었던 게 빨라요? 있었던 게 빠르죠. 이거는 과거 완료죠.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to have pp. 범죄가 발생했을 때. 주장한 시점보다 빠르잖아요. 그 다음 볼게요. 자, 그는 원치 않았습니다. 아버지에게 말하는 것을, 그들이 시네마에 갔다는 것을 말하는 것을. 자, 이거 딱 봤을 때도 원치 않는 건 과거고 갔던 건 과거 완료잖아요. 당신이 뭐 한다면 우리가 그 시네마에 갔던 것에 대해서 말하지 않는다면 나는 너에게 모든 좋은 걸 사주겠다라고 했어요. 말하지 않는 시점은 현재죠. 간 거는 언제요? 과거잖아요. 그래서 시제가 다르기 때문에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인 동명사인데 완료 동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having been. 됐습니까?